콘텐츠 자산을 창안한 SBS 이천이십오 년 상반기 실적을 Throughput 회계로 분석한 내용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업손실이 구십 점 육 퍼센트 개선됐습니다. 콘텐츠 자산 회전율은 사 점 사 회전, 주식 피비알은 영 점 오삼 상태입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SBS의 드라마로 사마귀 살인자의 외출이라는 것이 검색이 됩니다. 매주 금요일 밤 아홉 시 오십 분, 토요일 밤 열 시에 방송이 된다고 하네요. 유튜브를 통해서 알게 됐는데 잔혹한 연쇄살인마 사마귀가 잡힌 지 이십 년이 지난 모방, 모방 범죄가 발생하고 이 사건 해결을 위해 한 형사가 평생을 증오한 사마귀인 엄마와 예상 못한 공조 수사를 펼치며 벌어지는 고밀도 범죄 스릴러. 프랑스 영화 리메이크라고 하는데 양들의 침묵, 남녀 역할 반대 같은 출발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사형수 고현정, 잔혹한 연쇄살인마 연기. 고현정 씨가 오래간만에 나온 것 같네요. 이게 히트를 쳐서 SBS, 어, 시청률이 올라갈지 여부는 잘 모르겠습니다. 다른 방송이 인기 있는 게 더 많은 것 같고, 요즘 뭐 윤안가 그 또 조선시대로 가가지고 또 뭐 하는 것도 있고, 다른 데서 그게 더 인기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잘 모르겠습니다. 어쨌든, 어, 그 공중파 방송도 드라마가 뭔가 히트를 쳐야, 어, 좀 시청률이 올라야 좋을 것 같습니다. 먼저 원가회계 손익으로서 매출이 상반기에 삼천백구십오억 원을 달성해서 전년 상반기보다 구 점 오 퍼센트가 감소했는데 콘텐츠 자산은, 어, 연말 대비 사십사 점 칠 퍼센트로 크게 증가했습니다. 어, 뭐 원가회계 개념상으로는, 어, 이익이 나게 돼 있습니다만은, 어, Throughput상으로는, 음, 적자일 것으로 적자가 나옵니다. 매출원가가 십사 점 칠 퍼센트 더 낮게 감소를 했죠. 어, 그래서 매출 총이익률은 오 퍼센트가 상승했고 판매관리비는 또 오 퍼센트를 줄였네요. 오 퍼센트. 그래서, 어, 영업이익 오십억 팔천팔백만 원을 시현했습니다. 이렇게 결산 처리가 됐습니다. 전년도 상반기는 구십사억 칠천사백만 원이, 예, 적자입니다. 어, 개선율이 백오십삼 점 칠 퍼센트로 상승했습니다.
SBS 매출은 감소했음에도 영업적자에서 영업흑자로 전환된 획기적인 원인은 무엇일까? 매출원가 감소와 판관비 감소 수치 뒤에 숨어있는 진실 기록은 무엇일까? 콘텐츠 제작 단가는 상승한 반면 현장 운영경비, 예, 스태프 등 비정규직을 후려쳤다고 상상할 수 있다 라고 약간 비판적인 음, 견해가 나오게 됩니다. Throughput 회계로 분석한 결과는 매출에 비례하는 매출 재료비 성격을 투입 제작비로 봤을 때 어, 천육백오십억 삼 점 칠 퍼센트가 감소했어요. 매출 감소율보다 적게 감소했으니까 오 점 팔 퍼센트가 증가했는데 여기서 우리는 콘텐츠 제작비가 상승했다라고 일 차 추론을 해볼 수 있겠습니다. 어, Throughput 금액상 십사 점 구 퍼센트 감소했고 throughput율은 사십팔 점 삼 퍼센트로 삼 점 일 퍼센트가 하락했습니다. 현장 운영 경비가 이십팔 점 구 퍼센트 감소시켰고 이게 가장 많이 현장 운영 경비가 크게 내려갔습니다. 판매관리비는 오 퍼센트밖에 줄이질 못했고요. 그래서 운영경비가 전체 운영경비가 이십이 점 칠 퍼센트를 감소시켰습니다. 아, 이것 때문에 좀 이익이 올라갈 거로 예상되지만은 throughput상으로는 티오이 생산성이 영 점 구구로 영 점 영구 포인트가 상승했습니다만은 여전히 십구억 사천육백만 원 적자로 산출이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구십 점 육 퍼센트가 개선이 됐습니다. 원가회계 영업 손실보다 칠십억 삼천사백만 원이 더 적게 영업 신, 아니, 그 영업 손실이 더 났습니다. 이것은 콘텐츠 자산이 증가했기 때문입니다. Throughput 회계는 매출액에 비례하는 변동비를 도출해냄으로써 원가 회계의 문제점을 드러낸다. 여전히 영업 손실임을 나타냅니다. 재고자산을 보면은 재고자산은 매출원가에 영향을 미치는, 재고자산이라는 재료비에 영향을 미치는 것은 없습니다. 주로 저장품, 무대장치용 뭐 이런 것들이 주종이고요. 어, 매출 원가에 영향을 미치는 것은 방송 콘텐츠 자산이라고 보입니다.
아, 연초 그 사백십구억이 있었는데 육백칠억 원으로 증가해서 백팔십칠억 원이 증가했습니다. 대표적인 엔터테인먼트 회사인 제이와이피 경우 콘텐츠 제작비가 운영경비의 가장 큰 부분이긴 합니다. 하지만 콘텐츠 자산화하지는 않, 않고 있죠. SBS에서 원가회계 개념으로 콘텐츠 자산을 착안한 회계 책임자는 아마도 사장까지는 해먹었을 것이다. 사실 확인된 정보이다. 원가회계 개념으로는 합리적이다. 왜냐하면 연말에 제작 드라마가 당해년도에 방송을 하지 않는 경우가 태반일 것이다. 수익과 연결되지 않은 당해년도 비용을 자산화해서 영업이익을 확보하는 원가회계 결산 방법은 내부적으로는 크, 큰 호응을 받았을 것이다. 공영방송인 케이비에스와 엠비씨는 엄두도 못 낼 일이다 라고 표현을 해봅니다. 어, 회사가 제시한 비용의 성격적 분류 공시 내역은 에, 거의 뭐 계정 과목 비용 중심으로 계정 과목들을 쭉 그 크게 나열을 했습니다. 아, 그런데 요거를 저기 운영 비용을 검증을 이 표를 통해 가지고 집계를 해보면은 우선은 손익계산서에 이 전체 내용 중에서 매출원가를 방송 제작비와 사업 비용으로 특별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두 가지를 더한 게 이천육백사십억이고 판매관리비가 오백삼억 칠천구백만 원, 요 두 가지를 합한 게 영업비용 계라고 할 수 있는데 요게 전체 영업비용의 합계액과 같죠. 어, 이렇게 됩니다. 그런데 그 내용에 개별 제작비 등 이렇게 있으니까 에, 나머지 그 이렇게 요약을 해서 표현해 볼 수 있겠습니다. 그 운영비용은, 어, 요 삼천백사십사억 원에서 개별 제작비 천오백팔십억을 뺀 천오백육십사억 원이 운영 경비로 되겠습니다. 부분의 합이 전체란 원가회계의 논리는 판관비와 운영비용을 너무 세분화해서 부분 최적화 논리에 빠지게 만든다. 즉 전체적 관점이 우선이 아니라 부분 최적화 관점에서 비용 중심으로 바라보게 한다. 그래서 운영비용을 세차게 줄였다. 그러나 수익 창출의 핵심은 광고 수익이 증가해야 할 것이다. 제작비가 증가하더라도 말이다.
드라마 제작에 큰 돈을 쓰고 또 이 출연진, 작가료 뭐 이런 에, 그런 거에는 돈이 좀 올라갈진 몰라도 그 스텝이나 뭐 이런 그 하부에서 일하는 어, 사람들이 아주 그 우리나라는 박봉에 시달리고 있다는 거는 소문이 나 있죠. 그런데 운영경비를 그만큼 줄였다고 한다면은 에, 제작비는 올랐어도 그 거기서 일하는 사람들의 인건비 등은 아마 후려쳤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가는 거죠. 비성분을 또 정리를 그래서 해봅니다. 어, 개별 제작비 등이 등이라고 해가지고 사실 뭐가 좀 더 들어가는 것 같은데, 음, 재고자산의 영향은 없고요. 매출원가, 어, 원가회계 개념으로는. 그래서 그 운영경비를 그 <clears throat> 더한 것이 이제 전체 영업비용이 되겠고, 어, 운영경비가 이십이 점 칠 퍼센트를 감소시켰죠. 이 운영경비에서 판매관리비를 뺀 에, 금액이 천육십억 원인데 이것이 이제 현장 운영 경비라고 할 수 있고 제조업 용어로는 가공 비율이라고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그럼 상대적으로 콘텐츠 제작 비율이 나오게 되는 거죠. 육십삼 퍼센트로 칠 점 일 퍼센트가 증가했습니다. 여기에서 콘텐츠 제작 단가도 상승을 했다라고 이 차 추론을 해볼 수 있겠습니다. 어, 콘텐츠 재산에 대한 자산에 대한 증감액을 검증을 해보면은 어, 비성분 쪽에서는 그것을 그 재고자산으로 인식을 안 하니까 에, 이렇게 차이가 있죠. Throughput 쪽에서는 이것을 콘텐츠 자산을 제조업으로 치면은 아마 재공품 성격으로 어, 인식을 했기 때문에 제가 콘텐츠 자산이라고 그렇게 잡아 본 것입니다. 포괄 제공 개념으로 인식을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피큐 총 그 제조 비용도 어, 콘텐츠 자산 증감액만큼 차이가 나는 거고요. 현금 흐름표 기준으로도 똑같이 콘텐츠 자산만큼 차이가 납니다.
원가 회계하고 영업이익 차이 칠십억 그 삼천사백만 원은 어, 매출원가 재료비와 매출 재료비의 차이하고 동일한 금액이고, 이것을 입증하려면 콘텐츠 재고자산 증가액에서 가공비율을 곱하면은 칠십억 삼천사백만 원이 입증이 되겠습니다. 중요 경비로서 인건비가 사백사십사억 사천칠백만 원, 죽을 사자가 네 개나 뜰 때 참 우리는 이상하게 이런 숫자에 괜히 이상한 기분을 느끼죠. 오 점 이 퍼센트 감소했습니다. 직원은 팔백사십육 명으로 무려 사십팔 명을 감원을 시켰습니다. 평균 임금은 일억 오십만, 일억 오백만 오백십만 원이 되겠습니다. 영 점 이 퍼센트 증가를 했습니다. 거의 인건비를 안 올렸다고 예상이 됩니다. 보너스 같은 것이 안 나갈 거로 또 하더라도 어, 올해 임금 인상률은 억제를 한 것 같다, 이렇게 느껴집니다. 직원 수는 줄이고요. 외부 용역비가 거의 동일하고요. 그 다음에 지급수수료를 크게 또 줄였네요. 오십사 퍼센트. <clears throat> 지급수수료가 적게 나가는 것은 그렇게 활동량이 많이 줄어들었다, 또 이렇게 되는데, 일단 중요 큰 금액만 그렇게 비교를 해봤습니다. 경영평가 지표로서 어, 이 SBS는 콘텐츠 회전율을 어, 평가지표로 잡아봤습니다. 사 점 사 회전, 어, 이 회전이 상승했습니다. Throughput율은 어, 삼 퍼센트가 하락했습니다. 이렇게 역방향이면은 분식회계 개연성 가정을 세웁니다. 인적자산 회전율은 거의 변동이 없습니다. 직원들의 기여도가 크게 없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엔터테인먼트사의 경우 전속연예인은 분명히 인적자산임에도 재무상태표에 표기할 방법을 찾지 못하고 있다. 제이와이피의 경우 박진영 자체가 인적자산으로 평가부터 해야 한다. 합리적인 평가 방법을 생각해내야 한다. 그래야 재무상태표상으로도 기업가치를 올릴 수 있다. 월급을 받는 직원들은 뉴스 앵커, 기자, 피디, 사무직 등 포함 확정급여 채무, 현재 가치를 인적자산으로 인식하기로 했다.
근데 그 현재 가치가 좀 내려간 것으로 평가가 되어 있습니다. 직원 수가 좀 줄어서 퇴직급여가 왕창 나갔기 때문에 이렇게 줄었다고 볼 수밖에 없겠습니다. 어, 그러면은 뭔가 그 인적자산 회전율이 올라가야 되는데 줄여놓고도 어, 사실상 어, 매출 재료비 기준으로 해가지고는 어, 기여한 바가 직원들이 없다. 그렇게 경비를 크게 줄였어도 결론은 이렇게 나오네요. 그래서 두 가지 성과 지표가 어, 콘텐츠 자산율은 상승했고 Throughput율은 하락했기 때문에 분식회계 개연성 가정을 세우는데 <clears throat> 이것을 반증하려면은 어, 그 원재료라고 할 수 있는 콘텐츠 제작비가 하락했어야 되고 판매 가격은 인하가 됐어야 된다. 이렇게 이제 그 반증 추론을 해낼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그것을 한번 확인해 봐야 되겠는데, 또한 어, 이 콘텐츠 회전율을 수량으로는 하기가 좀 어려울 것 같아요. 이 경우는 콘텐츠 자산이 뭐 한두 개, 뭐 그 양이 작기 때문에 SBS에서 수익이라는 것은 광고 수익이 그 핵심이거든요. 사업 수익도 일부 있을 수 있겠습니다만은 어, <clears throat> 그러니까 요거는 좀 해당이 안 되는 것 같습니다. 요건 생각을 안 하고 템플릿식으로 항상 해놓는 건데 요거는 개의치 않는 게 되게 좋겠습니다. 어, 서비스업에서는. 그래서 원재료 가격에 대해서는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인적 물적 자원의 결합에 의해 제작되는 방송 제작물의 원재료는 작가 문예비와 연기자 출연료 등이므로 가격을 산출하여 표시하기가 곤란합니다. 이런 얘기인데, 어떤 기업들은 전체 그 이 작가 그 료하고 어, 출연하는 연기자, 그게 이제 임금이 인기 탤런트인 경우에 인기가 꽤 많죠. 아마 전속 계약을 하고 그러면은 그것도 인적 자산으로 잡아야 좋을 것 같은데, 전속 계약 기간 동안은 어, 그런 것도 좀 고려를 원가 회계로 어차피 한다 그러면은 어, 엔터테인먼트 회사의 그 이 비티에스 같은 경우에는 아예 그 이 배신을 안 때리고 그 한 회사에 계속 머무르면서 활동을 하고 있죠. 어, 그런 게 또 연예인들끼리의 의리다, 뭐 이런 얘기인데, 에, 모르겠어요. 필요하면은 어, 전속사를 옮길 수도 있겠지만은 이 전속 계약을 한 연기자나 그 연예인들은 인적 자산화하는 거, 어, 스카우트 비용이라든지 뭐 여러 가지 그, 그 비용들이 많을 거 아닙니까? 그런 것들을 인적 자산화 해야 되지 않겠냐 이런 에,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어, 어쨌든 그 표시하기가 곤란하다는데 에, 전체 제작비 나누기 이, 뭐 방송 제작한 건수 하면은 그 평균 단가 나오는 거 아니에요? 곤란하기는 뭘 곤란합니까? 어, 그냥 초등학교 산수, 산수를 평균하면 될 걸 가지고 뭐 이렇게들 어렵게 얘기하시나 모르겠어요. 어, 판매 가격은 광고요금인데 에스에이라는 불, 어, 그 부르고 있습니다. 티비 에, 초당 십오 초당 음, 천 원 기준으로 단가인데 에, 천만, 십만, 백만, 천만, 십오 초에 천삼백삼십삼만 사천 원을, 야, 십오 초에 천삼백만 원. 대단합니다. 영 점 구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아, 기대한 거하고 틀리죠. 어, 이 반증 추론하고. 그래서 지금까지 설명된 것을 요약표를 만들면은 일, 이 차의 콘텐츠 제작비가 상승했을 거라고 추론을 했고, 그리고 역방향이라서 분식회계 개연성 가정을 세웠고, 어, 반증을 하려면 콘텐츠 제작 단가가 하락해야 되고 광고 가격은 하락해야 되는데 콘텐츠 제작 단가가 불명하고 광고 단가는 상승한 것으로 확인이 되기 때문에 에, 투명 회계를 위한 반증은 실패했다. 그래서 이렇게 그 콘텐츠 제작비에서의 그 원재료 성격인 그 작가료 내지는 출연진, 그 이 배우의 그 출연료 이런 것들에 대해서는 노출이 안 됐기 때문에 확인하기가 어렵겠습니다. 상반기 실적을 기준으로 해가지고 손익분기점을 예측을 해보면은 운영경비를 그 실적에서 일 더하기 백 퍼센트 해가지고 어, Throughput율로 나누면은 육천사백칠십일억 원이 예상이 됩니다. 그러면은 예상보다 이 점 오 퍼센트만 조금 더 노력하면 된다 이런 얘기가 되죠. <clears throat> 그걸 그대로 매출 재료비에 적용을 해서 <clears throat> 하면은, 어, 이거는 그 매출 재료 비율로 나누면은 유사하게 육천사백칠십억, 거의 뭐 동일한 금액으로 그 예측을 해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콘텐, 예, 그 회사 경영진이 연말에 그 소유자 지주한테 어, 육천사백칠십억 원을 하겠다라고 하반기에 그 사업 예측액을 그 확정했을 때 예, 예상액은 육천구백만 원 적자로 나오기 때문에 <clears throat> 콘텐츠 회전율이 연간 팔 점 칠 회전인데 요걸 십 회전만 해보자. 그러니까 수익이 많이 발생하면 콘텐츠 자산이 방송이 나가면 콘텐츠 자산은 예, 빼면 되는 거거든요. <clears throat> 그럼 회전율이 올라가지 않겠습니까? 그렇게 되면은 그 <clears throat> 효과가 <clears throat> 매출이 칠천사백삼십오억 원이 증가해서 로 증가해서 운영경비가 칠 점 이 퍼센트 증가하더라도 어, 영업이익은 이백사십일억 원까지 영업이익을 낼 수 있겠다. 한 칠천억 해가지고 영업이익 <clears throat> 이백사십억 낸다고 그러면은 그렇게 뭐, 어, 좋은 장사도 뭐 아닌 것 같습니다. 주가는, 어, 이만 이백오십 원으로 연초보다 천사백오십 원이 하락했습니다. 피비알은 영 점 오삼으로 사 퍼센트가 또 내려갔어요. 자, 이게 뭔가 그 히트를 해야 되는데 뉴스 같은 거 뭐 SBS도 음, 약간 그 레프트 편향적이라는 견해가 있죠. 음, 뭔가 드라마라도 히트를 쳐야 되는데 사마귀 그거 하나 가지고는 좀 조금 좀 어렵지 않겠냐. 계속해서 어쨌든 그런 느낌이 드는데 오 퍼센트 이상 주주는 윤석민 씨로 이십오 점 사사 퍼센트, 어, 서암 윤세영 재단이 오 점 사삼 퍼센트 가지고 있는데, 음, 엔터테인먼트 회사도 그 외국인 지분들이 꽤 좀 있는데 이 SBS의 경우에는 외국인이 거들떠보지도 않는 종목이다. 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아, SBS가 뭔가 획기적인 거를 내려고 그러면은, 음, 뭐 결론은 콘텐츠 제작에서 히트치는 작품이 나와야 될 것이라고 생각이 들어가네요. 이상, 아, SBS, 어, 상반기 실적을 분석 보고를 했는데, 에, 콘텐츠 자산에 대해서 장황하게 좀 설명을 하다 보니까 약간 시간이 오래 걸렸습니다. 마치도록 하겠습니다.